행복한 하루를 위한 작은 선물. 아홉 번째, 긍정적인 말의 힘. 긍정적인 미래를 확언하는 말을 만 번 이상 되풀이하면 반드시 미래에 그 일이 이루어진다. 아메리카 인디언 격언. 확신을 가지고 긍정적인 말을 반복적으로 말하세요. 반복적인 말은 잠재의식 속에 신념을 형성시킵니다. 원하는 것이 있거든 이미 이루어졌다고, 이미 소유하였다고 반복적으로 말하세요. 매일 규칙적으로 말한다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긍정적인 말은 언젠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다면 조용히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나의 말에는 창조의 힘이 숨어 있다. 나는 긍정적인 말의 창조의 힘을 활용하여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성취한다.